오늘 저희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3층 301호실이 새가족 환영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들리셔서 교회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도회별 모임 주일입니다. 다음 주는 위원회별 모임 주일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 특송은 사여전도회입니다. 다음 주 찬양은 믿음의 찬양대입니다. 2024년 새생명축제가 11월 3일 주일로 정해졌습니다. 1차 작정은 9월 8일, 2차 작정은 10월 6일, 지역민을 위한 바자회는 10월 19일 토요일, 특별 새벽기도회는 10월 28일 월요일부터 11월 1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영혼 구원을 위한 귀한 일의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1차 작정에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남부교회 영아부부터 중등부를 대상으로 새소식반을 모집합니다. 8월 31일 토요일부터 11월 23일 토요일까지 13주 과정으로 복음의 메시지, 찬양, 요절함송, 복습게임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돕는 전도 프로그램입니다. 신청은 서영옥 권사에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세대 전도를 위한 귀한 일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2024년 하반기 SNS 동호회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에 감사를 드립니다. 미디어 동호회 교육은 화요일 오전 10시 고등부실, 저녁 8시는 줌으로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김인철 집사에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중노회 목사 수양회가 9월 2일 월요일부터 3일 화요일까지 부산 AG405 호텔에서 있습니다. 담임 목사와 전임 사역자들이 참여합니다. 은혜로운 시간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수화교회 협력 사업으로 고춧가루를 판매합니다. 고춧가루 3kg 5근 기준으로 포장되어 판매합니다. 가격은 한 근 600g에 2만원씩, 3kg 5근 10만원입니다. 시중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 수화교회 전도와 사역을 위해서 많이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무실로 신청 바랍니다. 목요 전도대가 9월 5일 목요일 오전 10시, 토요 전도대가 9월 7일 토요일 오전 8시 개강합니다. 지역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오늘 전도회별 모임은 주보와 같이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모입니다. 오늘 중식은 김종강 집사, 김채숙 권사 가정에서 범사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김동순 권사의 남편, 장우진 집사의 아버지, 김정영 집사의 시아버지 되시는 고장제이 집사의 장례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유가족들에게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임명입니다. 윤동준 집사를 3부 할렐루야 찬양대 대원으로, 김근희 자매를 수요예배 반주자로 새롭게 임명합니다.
9월 2일부터 6일까지 정소 행정간사의 휴가입니다. 좋은 충전과 쉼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9월 1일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복된 주일 보내시길 축복합니다.